이월 십팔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묵상 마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구원의 참된 즐거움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로마서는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 간단한 대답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으면 일어나는 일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변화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하여 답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음과 같이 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복음이 우리의 삶에 가져오는 열매가 있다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안에 가져오는 변화가 있다면 그것은 즐거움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의 어떠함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즐거움. 복음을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이런 영적 즐거움의 열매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성경 전체에서 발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교리이지만 특별히 빌립보서의 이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이 주제를 다음과 같이 증언하죠. 빌립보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또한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기뻐할 것을 명령형으로 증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은 신자에게 있어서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은 신자라면 누구나 추구해야 할 목표이기도 합니다. 또한 목표이기 이전에 너무나 자연스러운 열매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명령하셨으므로 기뻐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 일이라고까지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뻐하지 않으면 뭐 좀 어때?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건강하지 않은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기쁨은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에요. 저에게는 기뻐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기쁨은 돈과 명예, 권력, 세상의 어떠함으로 근심 없고 세상의 어떤 것으로 가득 찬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의 소유가 아닌가요? 저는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저에게 기뻐할 만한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커다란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 신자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정말 이것은 무지몽매한 일이죠. 오늘 본문은 기쁨의 근거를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 그러니까 돈, 명예, 권력, 건강, 관계 이런 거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라고 증언하고 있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어떠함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참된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나요? 예수님은 우리의 의로움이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제대로 알기만 한다면 누구나 즐거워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신자, 하나님의 은혜가 효력을 미치게 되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복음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즐거워야 마땅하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권면하는 것이고요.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제대로 알기만 하면 누구나 즐거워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권면하고 명령하는 것 같지만 구원받은 신자들, 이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아 알기 때문에 신자들은 자연스럽게 기쁨과 즐거움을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믿음과 감정을 우리가 배치되는 것으로 여기기 쉽거든요. 하지만 믿음과 감정은 상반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참된 기쁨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노래하고 있죠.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예수님이 가져다 주신 그 구원의 깊이와 넓이와 그 구원의 어떠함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복음의 열매인 기쁨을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즐거움을 알게 되고 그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구원의 참된 즐거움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의 어떠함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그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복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구원의 그 복된 소식을 지니고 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시고 세상의 어떠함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행복하고 감사하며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믿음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은혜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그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